안녕하세요, 오유입니다. 오늘은 변기세정제 만들기 해보려고 해요. 그런데 저는 한번 만들어 써보니까 다시는 만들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우선 베이킹소다 준비했어요. 베이킹소다의 대표적인 기능은 연마와 탈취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. 연마를 쉽게 생각하면 때를 제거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탈취 효과는 화장실이나 하수구 등에서 나는 악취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. 그리고 저는 치약을 준비했어요. 그런데 집에 안 쓰는 치약이 키즈 치약이 있어서 저는 키즈 치약으로 했고요. 성인용 치약이나 아무거나 상관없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정도의 양으로 변기세정제를 만들었는데 보통 2:1 정도의 비율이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2:1로 생각을 하시고 베이킹소다 2에 치약 1 정도, 그리고 점도는 이렇게 주물러서 반죽을 하시면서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치약은 세정력을 가지고 있고 점도를 가지고 있는 세정제잖아요. 그래서 반죽을 하기가 편리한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베이킹소다와 치약으로 만들면 정말 간단하고 편하게 변기 세정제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든 세정제는 사실 변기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싱크대 청소나 하수구 청소하실 때 이용하셔도 좋은 세정제가 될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치약과 베이킹소다를 계량을 했으면 그냥 이제 주물러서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. 이렇게 반죽을 해보는데 약간 수분감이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. 이럴 때는 치약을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써보니까 이 정도의 양을 변기 속에 넣었을 때 향기가 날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키즈 치약으로 좀 향이 약한 걸로 사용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른 치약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양을 넣지 않는 이상 이 변기 세정제로 인해서 화장실 안에 향기가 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저는 치약을 조금 더 넣어서 반죽을 해주려고 해요. 이렇게 수분감이 생기면서 손으로 뭉쳐 보았을 때 바스스 부서지지 않고 한 덩어리로 뭉쳐지면 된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치약으로 점도 조절을 해주세요.
그리고 저는 만들다가 번뜩 생각이 났는데 우리 변기세정제 하면 왜 파란색 물이 떠오르잖아요. 그래서 청대도 항균 효과가 좋기 때문에 또 파란색이잖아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변기 세정제처럼. 그래서 청대 분말을 조금 넣어 주었어요. 그래서 제가 변기 세정제를 만들어서 넣었을 때 이렇게 잘 녹고 있는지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파랗게 보일 정도로 청대 분말을 넣어 주었거든요. 그런데 이 정도 첨가해서는 변기물이 파랗게 보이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청대 분말을 첨가하실 거면 좀 정말 많이 새파랗게 넣어주셔야 변기 안에 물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세정제처럼 파랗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한 덩어리를 50g 전후로 만들어 줬어요. 그래서 총 5덩어리로 만들어 주었거든요. 그리고 이 변기 세정제를 망사주머니에 넣어 주었어요. 그런데 스타킹이나 양파망이나 이렇게 물에 담궈도 되는 변기 세정제가 녹아나올 수 있는 형태면은 어떤 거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망사주머니에 한 50g 정도를 넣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양도 남았기 때문에 동글동글하게 뭉쳐놓은 변기세정제는 유리병에 담아 놓았어요. 이 세정제는 다목적 세정제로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보관했다가 다시 사용하려고 해요. 그리고 만들어진 변기세정제를 변기 뚜껑을 열어서 안에다 걸어주도록 할게요. 변기의 구조는 조금씩 다를 수 있겠는데요. 안에 이렇게 적당히 걸어둘 수 있을 만한 곳을 찾아주세요. 저는 이 부분에 걸어두었어요. 그리고 나서 다음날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변기 세정제들이 다 녹아서 바닥에 가라앉아 있고 망사주머니에 남은 양은 없더라고요. 너무 빠른 시간 안에 물에 씻겨 내려가다 보니까 가성비나 지속성에서 안타까운 점이 있었어요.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